다 같이 묵도 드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녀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도 주님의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나아갈 때 받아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 삶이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성호를 드높이는 일에 사용되는 우리의 시간과 건강과 물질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린 후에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를 완고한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으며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완고하는 자 주 완고하는 자 주 완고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완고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들 길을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완고하는 자 주 완고하는 자 주 완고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완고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위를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완고하는 자 주 완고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의 안에 뛰놀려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오늘 말씀 은혜 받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신명기 16장입니다. 신명기 16장. 모니터를 보시면서 눈으로 쫓아가면서 합동하십니다.
16장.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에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기도드립니다. 신명기 제16장 3대 절기에 대해서 피차 전하고 들으며 상고할 때 오늘날 어떻게 우리가 이 절기를 적용하여 지킬지를 깨닫고 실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신명기 16장은 22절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몇 가지 세 가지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빕월의 유월절을 지켜야 합니까? 아빕월 16장 1절에 보면 아빕월을 지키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밤에 우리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애굽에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 아빕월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빕월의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주는 어느 날로부터 계수하였습니까? 9절 한번 보실까요? 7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떼는 첫날부터 7주를 세어, 이런 내용이 있죠. 또한 초막절은 언제 지킵니까? 13절 한번 보실까요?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은 얼마 동안 기간을 지킨다고요?
1, 1,
이레니까 일주일이죠. 이스라엘 백성에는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것처럼 유월절, 또 무엇이 있죠? 오순절, 초막절. 이거 외우기 어려우면 3대 절기 5, 6, 7로 외우세요. 5는 오순절, 6은 유월절, 7은 초막절. 발음 비슷하게 5, 6, 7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에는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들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자기의 신앙을 확신시켰다는 것입니다. 재확인하겠다는 것이죠. 그릇되고 나태해진 신앙도 이 절기들을 지킬 때 바른 궤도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이 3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무엇일까? 유월절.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내신 것을 기념하고 감사드린 절기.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구해주신 것을 감사하는 게 바로 구원해 내신 것을 기념하고 감사드린 것이 유월절이라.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7주간이 지난 후에, 유월절로부터 7주 49일, 7주간이 지난 후에 맞이하는 절기입니다. 오순절. 이 절기는 밀과 보리를 수확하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기도 해요. 맥추절이 뭐라고요? 오순절. 우리 여름에 맥추감사주일로 지키죠. 보통 7월 안팎이죠. 우리가 7월에. 이걸 다른 말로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오순절 맥추절을 첫 열매를 거둔다고 해서 초실절이라고 하게 돼요. 초실절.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순절, 맥추절, 초실절 다 같은 말이죠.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 한 주간 계속되는 절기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을 짓고 거기에 거하면서 이 절기의 행사를 지킵니다. 초막을 지어놓고서. 이것은 곧 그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장막생활을 한 것에 대한 기념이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을 더 자세히 설명하는 것이 레위기 23장 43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생활의 근거는 명절의 뜻을 살펴 잘 지킴으로 모든 생활을 바르고 복되게 유지해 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에 부모님 생일을 잘 기억하며 살아계신 부모님 중요하죠. 돌아가신 분 제사 아니죠, 우리는. 여기서 특히 지킨다는 말은 강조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며 이행하는 신앙을 말합니다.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나아가는 그 신앙의 뜻을 말한다. 우리도 하나님의 명을 지켜 행함으로 바른 인생을 살도록 합시다. 나아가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섬기도록 합시다. 내가 하나님을 드높여야 돼요. 오늘 예배 시간에 나가오는데 직장이나 어디 회식에 갈 일이 있다면 일반 직장인들, 우리 젊은 분들 20대부터 30, 40, 50대까지 오늘 저 교회 가야 돼서 조금 또는 자리에 갔다가 한 30분 있다 나와도 되고, 물론 술과 기타 가무는 안 즐기는 게 좋기, 술은 가무라 하니까 이상하지. 우리 율동은 좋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율동, 저도 춤을 좋아하고 율동을 좋아했지만 세상에 였지만 향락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미리 하나님을 드높이며 예배 생활 간다고 얘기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주께서는 우리가 행하여 지킬 바를 친히 명하셨사오니 우리 모두가 그 명령을 즐거움으로 받아 지키게 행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늘 절기를 지키는 것과 같은 충만한 기쁨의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일단 마치고 제목 기도를 오늘 통성 드릴 제목 기도를 드린 후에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제목 기도는 늘 마찬가지죠. 더 기도가 많이 드릴수록 좋지요. 국가민족 대통령과 공무원과 군인경찰관 소방대원이죠. 교사 선생님들, 300명의 국회의원들, 3부의 국회의장, 국무총리, 대법원장을 위해서, 각부 장관 각료들을 위해서 국무위원이죠. 북녘땅 동포 김정은이와 군수나부들 적화의 핵과 미사일 발사를 중지하고 생산을 중지하며 다 회개하며 주 앞에 돌아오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3만여 명의 선교사님과 교파교단 교계를 위해서 이영순 목사님 필리핀 박역당과 선교사님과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 하늘샘교회가 부처를 깨우는 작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유문근 성도님, 이상봉 성도 잘 안착할 수 있도록 몸이 병약한 분들 우리 오각견 장로님 귀가 청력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이분상 권사님 아픈 두 다리가 머리 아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교인 성도는 아닐지라도 최영순 권사님 대동맥과 신장 회복될 수 있도록 이영수 목사 어머님 치매 증상 회복될 수 있도록 또 현호식 장로님, 이성희 장로님, 김병호 장로님을 위해서, 김재복 성도를 위해서, 또 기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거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험을 목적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혼을 준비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 먼저 예배 충성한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족한 오영호 이 종목회자, 감히 종이라고 제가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오영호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능한 정통한 자, 찬양, 기도 여러 가지가 있죠. 말씀에 정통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루에 말씀을 열 몇 장씩 기초 설교문을 쓰고, 이제 9월부터는 성경을 하루에 한 장 이상씩 쓸 수 있도록 친필로 또, 그럼 1189장 하루에 한 장씩 쓰면 어떻게 될까요? 3년 반이면 충분히 쓰겠죠. 바빠가지고 조금씩 4년 정도면 친필로 한번 쓸 수 있습니다. 한 장을. 150절이 넘는 장이 몇 장이 있지만 하루에 한 장씩 20절, 30절, 40절을 쓴다면은 4년이면 성경 한번 씁니다. 5년 정도 잡으면 연로하신 분이라도 쓸 수 있습니다. 똑같은 노트를 10권, 20권 사가지고 또 그걸 한꺼번에 못 쓰면 노트가 또 누렇게 반할 수도 있지만 좀 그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쓰는 게 중요하죠. 똑같은 크기, 규격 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독교 백화점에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9월달부터. 찬양곡 드리고 제목 기도 가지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새벽부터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뿌려봅시다.
씨를
열매 차차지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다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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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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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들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다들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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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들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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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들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 슬퍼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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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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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다 슬퍼하며 애탈지라도 나중에 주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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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다 늘 거두리로다.
주여 삼창하셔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완악하고 연약하고 오지랖이 없는 죄를 아버지 주님의 자녀 삼아 이 새벽에 올려주시어 우리 말씀으로 우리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기도하게 주님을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하오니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과 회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낮은 것은 그리스도의 주님의 은혜로 고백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주옵소서. 이제부터 일심하며 작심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나의 달림을 주시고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이걸 바치어야 하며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게 하노라.
주여 여호와여, 아버지 하나님 하늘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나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세계 아버지 말씀을 기억하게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사역자 총회를 아버지 주의 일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민철 붙잡으시고 윤석열 대통령 지하경찰 당리장녀 빠진 백성을 사랑하며 야당의 소리를 지혜로운 대통령 회개하며 주님 앞에 무릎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저희들은 너무 연약합니다.
우리 경찰과 소방대 아버지 교사들을 붙잡으시고 300명 국회의원들과 학부장관 국무위원을 붙잡으시고
아버지께서 힘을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여호와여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국회의장 공천 대법원장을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하경찰 새로 바뀔 신임 대법원장 지혜로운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여호와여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북량강동을 김정은의 문서를 적하여 핵방미사를 준비하며 설사를 준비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며 다 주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나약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세계 경제를 비롯 아버지 바이든 대통령 지도자를 붙잡아 주옵소서.
사회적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우리 학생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젊은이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사마리아 선교사를 붙잡아 비롯한 땅의 모든 선교사님과 영혼들을 사랑하게 도와주옵소서. 교파교 당국에 도와주옵소서. 이 하늘성교의 이스라엘을 자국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 선교사들이 않습니다.
이 부족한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바로 깨어서 아버지 이 땅에서 평화가 이루어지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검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깨우는 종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 여러가지 병약한 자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오벨로 이불산 장로님, 최영정 권사님, 이영정 목사의 어머니, 아버지 김동선 장로의 어머니,
아버지 일본은 너무나 또한 어떤을 아버지 하나님 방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바다가 아버지 몸살을 앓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들의 사연을 아버지 보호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기근과 지진과 전쟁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성희 장로의 아버지 노장님 김홍장 회복될 지어라. 아버지 거쳐놓고 준비한 자도 있사오니 아버지 좋은 거처 마련되게 도와주옵소서. 말 못하는 자의 말을 기도하는 자 있사옵니다.
주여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잘못된 시험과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하는 자도 있사오니 아버지 가족과 여러 가지 장래를 기도한 자도 있사오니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능으로 신으로 하는 것이 아니 여호와의 능으로 신을 감당해 도와주옵소서.
너무나도 연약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원하는 것을 주님께 드린 시간과 공간을 아버지 재물을 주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는 일을 내게 도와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초등 학생들 잘 정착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학생들 또 이상공성도 윤봉성도 정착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인도하며 소망하며 나가 여기도 아버지.
주님.